빨갛게 익은 보리수 열매는 산수유와 흡사하게 생긴 것 같습니다. 색깔이 너무 예쁘지요? 아마 건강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산에서 따온 산수유를 깨끗하게 두세 번 정도 물로 씻은 다음에 소쿠리를 준비하여 물기를 제거합니다. 한 2시간 정도 지나면 물기가 거의 빠지게 되고요. 그다음에 설탕을 준비하셔서 산수유가 아니라 보리수와 설탕 1대1 비율로 혼합하여 잘 섞어주면 됩니다. 호흡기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. 알코올 중독 및 술독 해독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고요. 심혈관 질환, 나이신 성분이 풍부하여 모세혈관의 확장을 돕고 튼튼하게 해주어 혈액순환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도움을 된다고 합니다. 눈의 피로회복, 눈 건강 유지에도 도움이 되고요. 피부 미용, 노화 방지, 보리수 잎을 말려 가루로 내어 팩을 만들어 얼굴에 마사지를 하면 피부를 좋게 한다고 합니다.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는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 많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보리수 열매에 함유된 리코펜과 베타카로틴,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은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하니 올여름에 보리수를 담아서, 효소를 담아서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잘 섞어 주셔야 됩니다. 설탕이 위에 하얗게 도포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